네, 지금 아이오티를 받는 수신부 그리고 송신부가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피씨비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, 그리고 각각의 접점이 하나씩 입력을 받을 수 있는 게 있고, 접점 입력을 받았을 때 수신기로 즉각 데이터를 보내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지금 일 번, 일 번 slave에 접점을 켜보겠습니다. 접점을 연결하면 즉각 일 번에 on이 됐다고 들어오게 되고, 그리고 에이씨 출력이 바로 켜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접점을 떼보겠습니다. 접점을 떼면 접점을 뗀 시점부터 십 초간 세고, 그때 이제 여기 접점 출력이 끊어지게 됩니다. 네, 십 초가 지나서 auto off라고 되어 있고, 어, 이런 기능을 쓰려면 자동 모드로 설정해 놨는데 이거를 껐다 켜도 자동 모드가 켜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전원을 꺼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켜고, 네, 자동 모드가 다시 켜있죠. 그리고 장치들이 이제 붙을 겁니다. 네, 일 번 장치 붙고, 이 번 장치 붙었고, 이 번에 한번 접점을 켜보겠습니다. 접점을 닫자마자 바로 켜지고, 이제 접점을 꺼보겠습니다. 끄고, 끈 기점 기점으로 십 초 동안 십 초 있다가 네, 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십 초가 아니라 보니까 이십 초네요. 이십 초. 네, 이상입니다.